이렇게 주말이 껴있을 때는 못 팔면은 남는 경우가 있죠.
이거 황돔인가요?
네, 요거는 지금 황돔이라는 친구인데 안 팔리는 거는 만약에 정 안 못 팔리면 폐기를 하거나.
얘는 횟감인가요?
네, 횟감이에요.
어, 횟감이 되는데 재고로 남으면 진짜 아깝네요.
그쵸. 단가가 이제 높은 친구들이 재고로 남으면 좀 뼈 아프긴 하죠, 아무래도.
사장님 이렇게 한결같아요. <laughs> 사장님 요즘 살 좀 많이 빠지신 것 같은데요?
빠졌다고?
엄청 많이 빠지셨는데요?
살이 쪘는데?
그래요?
네, 오히려 쪘는데? 아침에 요즘 퇴근하고 반주를 좀 해가지고.
<laughs>
아유.
오늘 나갈 것들이에요? 아, 오늘 제가 온 이유가 주말에 수산물을 좀 먹고 싶은데 싸게 먹고 싶어가지고.
그럼 시장을 가세요.
아, 오지 말까요? <laughs>
<laughs>
항상 저희 구독자님들한테도 싸게 주시잖아요.
네.
어떻게 구매하는지 한번 좀 보여드리려고 오늘 또 왔습니다.
엄청 오랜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어, 요즘 장사가 너무 잘 되시는 것 같아요. 연락이 잘 안 돼요.
너무 바빠요. 아니, 그래서 그 채팅방에서도 좀 소통을 계속 드리고 싶은데 근래 계속 너무 정신이 없어서 신경을 못 썼어요.
네.
계속.
매출 많이 올랐어요?
처음 방송했을 때보다 두 배 오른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와, 대박이다. 그러니까 연락이 안 되시지.
<laughs> 그래서 계속 막 바빠가지고.
와, 대박이다. 일억 오천, 이억 사이 되시는 거예요?
일억 오천?
와, 둘이서?
네.
대표님 둘이서 지금 만들어낸 매출이 창업 사 개월, 오 개월 만에.
그쵸?
와, 대박이다.
일억 오천?
진짜 열심히 사시네요. 뭐 신기한 거 보여주시려고 그러는 거예요?
저희가 요즘 이제 추가로 테스트하는 게 있는데 활어 찍는 작업 할 때 찍고서 신케지메 하고 방혈할 때 해수에다가 얼음 넣어서 여기다 담궈서 방혈을 하고 있거든요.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아, 근데 저 오늘 사실 구매하러 왔는데 <laughs> 자꾸 뭘 보, 보여주시려고 하네요.
구매도 하고, 아니 너무 오랜만에 오셨으니까.
네, 오랜만에 와서. 대표님 오늘 토요일인데 최근에 뭐 악성 재고 이런 건 없나요?
네, 악성이라기보다 저희가 산지에서 물량을, 그러니까 계산을 잘못하고 좀 많이 올리면, 근데 이렇게 주말이 껴있을 때는 못 팔면은 남는 경우가 있죠. 요거.
오, 이거 황돔인가요?
네, 요거는 지금 황돔이라는 친구인데 참돔이랑 비슷하게 생겼죠. 저희가 좀 넉넉하게 올려서 단가가 좋게 나와가지고 팔 수 있는 건 최대한 팔고 안 팔리는 거는 만약에 정 안 못 팔리면 폐기를 하거나 아니면 품목에 따라 다른데 손질해서 냉동을 쳐놓거나 그런 식으로.
얘는 횟감인가요?
네, 횟감이에요.
어, 횟감이 되는데 재고로 남으면 진짜 아깝네요.
그쵸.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입가가 원체 싸니까 괜찮은데 단가가 이제 높은 친구들이 재고로 남으면 좀 뼈 아프긴 하죠, 아무래도.
그래도 얘네들은 손질해서 급냉해도 나중에 구이로 팔 수도 있을 거예요.
네. 어, 맞아요. 웬만하면 당일날 올려서 안 나가는 품목들은 선도 좋을 때 작업을 해서 급냉을 해놓고 다음에 팝니다.
혹시 안 팔린 게 얘 말고 다른 것도 있을까요?
그, 이거는 이제 전갱이랑 요거 송어는 나갈 거고요.
아, 이미 팔린 거예요?
네, 맞습니다.
비싼 애들은 다 팔렸네요.
<laughs> 보리멸.
오, 어, 보리멸은 흔한 생선은 아닌데 그것도 오마카세에서 많이 쓰지 않아요?
오마카세 셰프님들이 좋아하시죠? 요것도 이제 횟감으로 올린 건데 보통 회로도 많이 쓰시는데 얘는 튀김으로 먹어도 진짜 맛있어요.
어, 튀겨서요? 구워서도 먹고 튀겨서도 먹고 사시미도 가능한 거예요?
네, 단가 좀 저렴하게 많이 나오면 그럴 때 한번 올려서 일 차는 횟감으로도 팔고 이 차는 이제 손질해서 급냉해가지고 이제 구이나 튀김용으로 팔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런 건 사이즈가 진짜 좋죠.
어, 진짜 크네요. 이것도 혹시 안 팔렸나요, 다?
얘는 단가가 좋아서 저희가 두 박스를 올려서 한 박스 정도는 나갈 것 같고 남은 한 박스는 급냉하려고요.
아, 손질해서 급냉 처리하시려고요?
네.
급냉 해두면은 <laughs> 급냉 해두면은 나중에 찾는 사장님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있어요, 무조건. 단새우 이것도 어제 두 박스 올렸는데 하나는 나갈 거고 하나는 재고여서 이따가 싸게 팔지 생각 중이에요.
네. 이것도 오늘 안 나가면은
저 주말 껴서 아마 오늘 못 나가면 이제 냉동 치든 아니면 싸게 팔아야죠.
좋은데요? 그냥 제가 딱 봐도 선도 좋아 보이는데요?
네. 재고 치죠. 그래도 이제 어찌됐든 재고니까. 어! 복권입니다, 복권.
오,
이거 저기 같은데? 도화새우 아닌가?
좋아하세요 같은데요? 이게 왜 들어있어요?
네. 진짜 가끔 한 백, 백분의 일 확률로 이런 거 한두 마리씩 껴있어요.
예. 네. 이거 한 마리당으로도 비싸지 않아요?
이거 비싸죠.
이거 거래처에서 받으시면 되게 기분 좋겠는데.
<laughs>
단새우를 샀는데 독도새우가 오더니. 아, 진짜 넣으셨어요?
아 이건 아 이건 대박이다. 아니 아니.
아, 있구나. 마술사네. <laughs> 타짜시네요.
<laughs> 이런 식으로 한 박스가 남았을 땐 사장님한테 전화를 드려보고. 네, 대표님, 혹시 단새우 네 어제 올린 거 한 박스 남는 게 있거든요. 요거 좀 싸게 드리면 혹시 가져가실래요? 네네. 아, 보내드릴까요? 네, 한 박스예요. 예, 알겠습니다. 팔았습니다.
<laughs> 전화하면은 다 팔리네요.
여기 선물로 도화새우를 드려야겠네요.
어,
알곡이라는 친구인데 구이나 이제 조림으로 많이 나가고요. 저도 먹어보진 않았는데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횟감은 아니고 구이나 조림용으로.
네네. 업장에서.
얘도 다 안 팔린 거예요, 지금?
요거는 오늘 얘는 거의 다 팔았어요. 조금 남을 것 같아서. 아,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보통 거래처 사장님들한테 그냥 서비스로 드리던가 아니면 너무 이제 재고로 많이 남을 때는 구독자분들한테 좀 저렴한 가격에 팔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laughs> 네.
네.
구독자분들한테 이런 혜택 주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토요일만. 토요일이 한가하시기도 하고 또 물건도 남을 수 있으니까 주말 동안 처리가 안 되면 또 곤란하니까 서로 윈윈하는 것 같아요. 구독자분들은 좋은 가격에 살 수 있고 사장님들은 재고 안 남겨도 좋고.
그렇죠. 대신에 선도가 안 좋아서 그냥 뭐 던지는 게 아니라 선도 좋은데 이제 재고로 남는 품목들.
음,
안 좋으면은 폐기해야죠.
그쵸. 안 좋은 거는 팔 수가 없죠.
네. 과감하게 폐기해야죠. 과감하게.
오히려 도매 거래처 사장님들보다 구독자분들이 더 민감하게 반응하실 거라.
네. 그쵸. 아무래도 더 좀 예민하게 봐야 되니까.
죽은 애를 왜 갑자기 해수 얼음에 넣으신 거죠?
아, 아니요. 이거 죽은 게 아니라 살아있는 애를 바로 그 신케지메 한 거고요. 활어를 바로 잡아서 이런 식으로 심해를 하자마자 여기 이건 지금 이제 해수에다가 얼음을 넣은 건데 이렇게 차갑게 된 물에 넣게 되면 이제 얘네가 피가 이제 심장 쪽으로 몰리면서 다른 부분에 있는 잔혈까지 다 빠지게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요즘 이제 방혈 요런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해서 나가면 피도 확실히 잘 빠지고 활 이제 선도도 훨씬 좋아져요.
어.
그래서 실제로 요거 테스트하고 있는데 거래처 사장님들 반응도 되게 좋았어요.
오.
일반 활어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다 작업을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네, 있던 방식인 거예요? 아니면 사장님들이 발견하신 거예요?
아, 원래 이제 이- 있는 방식인데 명칭은 저도 정확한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요거를 이제 치누키라고 해요.
네.
그래서 말 그대로 그냥 피를 빼주는 작업이죠. 보통 활어 작업할 때 신케지메, 이케지메, 치누키 이렇게 세 가지 작업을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아, 이게 훨씬 좋네. 네?
한 십오 초 걸리셨는데 십오 초 이길 수 있으시죠?
해결.
제대로 찍은 거 맞아요?
어, 이거 맞지 않아요?
위에 구멍.
예, 위에 구멍. 왜 안 들어가네? 아, 배 아파.
오, 됐다. 옛날 양평에서 되게 많이 찍으셨을 텐데 감이 다 죽으셨네요.
편집으로.
<laughs> 와, 진짜 크다.
이거, 이거 완전 A급 팔 킬로그램.
팔 킬로그램요? 와.
팔 점 사 킬로그램.
오늘은 평일처럼 바쁘시네요.
거래처가 늘어나니까 확실히 바빠졌습니다.
지금 거래처 총 몇 군데예요?
한 육십, 칠십 군데 되는 것 같은데? 아, 아니구나.
와.
픽업하는 데까지 합치면 더 되겠구나.
그거 지금 둘이서 지금 관리하시는 거죠? 두 분이서? 슬슬 직원 채용도 생각하실 때 되지 않으셨어요? <clears throat> 아직 이른가요?
저희가 원래 생각한 거는 매출 한 이억까지는 치고 원래 한 이, 삼억대쯤 채용을 하려고 생각 중이에요.
아, 아직은 조금 남았네요.
확실히 직장이랑 다른 게 사업을 해보니까 인건비가 진짜 무시를 못. 저희 둘이랑 실장님 급여만 해도 되게 세니까 그래서 일단 세 명이서 할 수 있는 최대치를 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음,
붙여야죠. 지금 격리하시는 분도 채용해야 돼요.
다음 주에 제주도 중도매인분 촬영하러 가요.
그 저, 저기 아닌가? 채팅방.
그, 네, 저희 오픈 채팅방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러브콜을 보냈습니다. 뭐예요?
은대구.
새로 판매하시는 거예요?
네.
은대구도 많이 팔려요?
네, 요거 반응 좋습니다. 근데 이게 모르시는 분들도 좀 계셔서 저희가 이제 한 번씩 홍보하고 있는데, 이거 스테이크로 먹어도 맛있대요.
어. 오.
구이나 튀김이나 스테이크. 그래서 양식집에서도 발주 좀 주세요.
메로 느낌인가요?
어, 조, 네, 조금 비슷하다 하더라고요. 살도 단단하고 기름도 좀 있고.
얘는 토, 토막 안 내고 그대로 통으로 판매하시는 거예요?
네, 그냥 이렇게 한 마리씩.
한 마리는 얼마 정도 할까요? 도매로 납품하시는 가격이?
도매로 납품하는 달 키로 이만 원 중후반?
저는 구독자분들이 구매했으면 좋겠어가지고 <laughs> 토막 내서 판매는 어려우실 것 같고 통으로 구매하셨을 때 이 가격이 부담스러우신지 아닌지.
토막을 절단하는 데를 찾으면 되죠.
제가 원래 오늘 온 목적이 수산물 좀 구매하고 싶어서 온 건데 <laughs> 보리멸 혹시 오늘 구매를 좀 하려고 하는데 그 도매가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가능합니다. 보리멸 저거 되게 싸요. 저번보다는 매입가가 조금 높게 나왔는데 지금 도매가 키로 팔천 원 정도 올렸어요. 보통 보리멸 도매가로 저번에는 키로에 육천 원에 팔았고 한 육천 원, 칠천 원, 팔천 원 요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와우. 저 혹시 한 이 킬로그램만 구매해 갈 수 있을까요?
아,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발주 들어온 건가요?
네.
와우.
발주 들어온 건데 요거는 좀 유명한 집에 나갑니다.
저번에 한번 언급하긴 하셨는데 블루리본 그 집 맞죠?
네네. 맞습니다. 저번에 대표님이랑 미팅을 한번 했는데 긍정적으로 좀 봐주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선제에서 수급하는 품목들 열심히 좀 맞춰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어...
대표님이 굉장히 굉장한 열정맨이시더라고요.
박스 주문 주신 거예요?
네. 여기 지금 다섯 박스구나.
와. 와, 다섯 박스를 한 집에서 보리멸 이 킬로그램만 저 보리멸 살려는데 <laughs> 한 시간 걸렸어요.
이 중량 챌린지 한번 갈까요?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요.
이 킬로그램요?
막 넣어주셔도 됩니다. 아, 이 킬로그램 넘을 것 같은데. <laughs> 사서 이제 가보겠습니다.
네.
저희 이제 마지막으로 새롭게 거래를 희망하시는 사장님들한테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지금 경기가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사장님들이 장사가 많이 안 된다고 하시는데, 저희가 어쨌든 할 수 있는 역할은 좋은 물건을 싸게 사서 좋은 가격에 납품을 해드리는 게 목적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가 빨리 규모를 키워서 사장님들이 장사가 잘 되실 수 있도록 열심히 서포트 하겠습니다. 사장님들이 장사가 잘 되셔야 저희도 이제 잘 되는 거니까 잘 되실 수 있게 저희가 좋은 물건을 많이 구해서 보내드려요.
어, 근데 진짜 오랜만에 왔더니 무슨 매출이 두 배가 돼 있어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너무 잘하시는 거 아니에요?
돈 되는 건 다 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